자,
어, 임페리얼 가드였나요?
어, 이번에도 네, 일단 Predator 분이 이제 잘 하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연습 경기 때 많이 참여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지금 onees 선수, 블랙 카디널이라는 아이디로 더 유명한 onees 선수가 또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이죠.
그렇죠. 상당히 우승 후보 중에서도 상위에 있는 우승 후보입니다.
그렇죠. 이분 엄청나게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 하지만 이번 대회 또 <laughs> 우승 후보가 좀 많아요.
예, 많, 되게 우승 후보들이 몰려있는 대회.
그렇죠. 보통 이제 대회를 열면은 우승 후보가 한 두 명 있는데 <laughs> 이번 대회는 좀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주종족인 카오스, 그리고 임페리얼 가드 선택하신 Predator 선수. 자, 저, 자 경기를 <clears throat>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이 준비가 되셨네요. 자, 그러면은 Predator 선수 대 onees 선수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자조 삼 라운드 십육 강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도 임페리얼 가드 유저는 로드 제네럴을 선택을 했네요.
이제 로드 제너럴이 wargear 업그레이드를 통해가지고 여러 버프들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픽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여러 장교들의 특수 능력, 뭐 체력을 회복시킬 수도 있고요.
그렇죠.
Predator 선수 일단은 로드 제네럴 그리고 가드맨 분대를 생산하면서 시작합니다. onees 선수는 Plague Champion을 선택했네요.
역시 임페리얼 가드 상대로는 Plague Champion 많은 게 없죠.
Plague Champion 일단은 Heretic 부대의 숭배 효과로 체력 회복을 받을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Heretic 부대는 약간 어, 다들 좀 중앙 쪽에 모이고 있네요. 일단은 Heretic 부대도 아래로 옵니다.
예, 전부 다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Predator 선수도 Sentinel 합류해주고 있고, 가드맨 분대들은 맵장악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같이 싸워줘야 됩니다. 이제 가드맨들도.
아, 일단 숭배 효과 Heretic 부대가 뒤에 숨어가지고 체력 회복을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초반에 초반에 센티널만 이렇게 덜렁 싸우면은, 그렇죠. 수리만 받아야 됩니다. 별다른 소득 없이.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이 원거리 교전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힐해줘가지고 계속해서 유지력 올리면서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한 기 더 추가하는 oneees 선수 바로 합류합니다.
이렇게 가드맨 한 분대가 전투 참여 안 하고 깃돌이를 하려면 다른 분대들도 이제 전투를 포기해야 됩니다. 완전히.
그쵸? 다른 부대들은 이제 최소한의 피해만 입으면서 상대방의 전진을 살짝살짝 저지해주면서 본인은 가드맨 분대로 거점을 점령하는 플레이 좋습니다.
예. 자, 지연전만 펼치고 있고 의무장교가 추가돼가지고 지금 방금 가드맨이 만피가 됐었죠.
아직까지는.
잠깐.
저 로드맨, 로드 제너럴 상대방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에 근접전 걸어주면서 원거리 프리 딜을 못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가드맨 분대는 Plague 챔피언 점사 중이고 타겟 되니까 살짝살짝 빠지는 모습. 그러면서 아래쪽에서는 전기 점령하고 있는 가드맨. 아무래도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프레데터 선수 좀 불리합니다.
가드맨 하나 깃돌이라. 예. 지금 화력이 많이 밀립니다. 임페리얼 가드.
그렇죠. 게다가 지금 지속력까지 밀리거든요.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은 숭배 효과로 계속해서 모든 유닛들이 치료를 받고 있어요.
오히려 피가 차고 있습니다. 커버 뒤에서는.
그렇죠. 피가 안 달아요.
아, 피가 차고 있어요. <laughs> 스페이스 마린 분대.
로드 제너럴도 열심히 가드맨 분대 유지력을 올려주면서 큰 피해를 입지 않고 있습니다.
둘 다 유지력은 강하지만 화력 자체가 임페리얼 가드가 훨씬 열세기 때문에 전투 결과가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프레데터 선수는 배를 째고 있거든요. 한 분대는 전투에 참여하지 않고 맵을 먹고 있고 삼발전기를 올린 상태라서 배를 완전 째고 있습니다.
예, 완전히 지금 초반부터 발전기를 엄청 빨리 올리셨거든요.
그러면 지금
추가 분대는 아예 안 나오고 있고요.
상대를 이기는 거는 당연히 불가능하고 잘 버티면은 예, 잘 버티면 웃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이거 근데 센티널 좀 위험해요.
하지만 센티널 너무 고립돼가지고 이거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예, 이거 센티널 정말 위험하고요.
하지만 가드맨 분대가 어그로를 끌어줘가지고 잠깐
이거 가드맨으로 그냥, 예, 가드맨으로 근접 걸어야 돼요. 근접 걸고 센티널 도망쳐야죠.
도망쳐야죠 도망쳐야죠 도망쳐야죠. 아!
센티널, 아, 역시 죽었습니다. 센티널.
아 이러면은 지금 잘 버티다가 아 가드맨 분대도 거의 분산 날 뻔했네요.
가드맨도 엄청 위험했고요. 센티널을 살리기 위해서 가드맨 분대가 근접을 걸어줬기 때문에 가드맨 역시 피해가 컸습니다.
아 지금 노이즈 마린 상대방 배 짠 거 터트리러 왔어요.
아, 이거 임페리얼 가드 테크를 너무 배를 째버렸어요. 이렇게 초반 교전도 좀 신경을 안 써준 상태에서 박아버려서
이러면 발전기 타러 당하면은 너무 피해가 커지는데요.
이제 피해가 엄청 커집니다.
이거 밀어낼 수가 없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유닛을.
게다가 그쵸, 노이즈 마린은 건물만 잘 부시는 게 아니에요. 전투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죠. 가드맨 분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지금 노이즈 마린한테 맞으면은.
디버프가 지금 머리 위에 슬라네시의 마크가 찍히고 있고요.
일단 프레데터 선수들 이따 이 티어 올라갑니다.
자, 이 티어 그래도 빨리는 올라.
이러면은 가드맨 분대는 그냥 위로 올라가가지고 나머지 맵이나 먹는 게 나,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버리고.
예, 포기해야 됩니다. 예, 포기해야 됩니다, 이거.
어차피 못 밀거든요. 이거 지금 숭배 효과 때문에 유닛을 한 개도 못 죽입니다.
여기서 약간 아쉬워가지고 싸워주는 판단이 올, 옳아 보이지 않아요.
예, 임페리얼 가드만 추가 피해가 더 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지금 노이즈 마린 숭배 효과 받는 노이즈 마린 이거 상대할 수 없거든요.
아, 카오스 유닛들 한 마리도 안 죽었습니다, 지금까지.
어, 차라리 이 시간에 지금 위쪽으로 가드맨 한 군데만 뛰었어도 거점 한두 개 먹었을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일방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돌려야 돼요, 돌려야 돼요. 카오스도 사실 이렇게 점거했으면 다른 유닛들 돌려서 장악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미 위쪽에 많이 먹고 내려왔거든요, 카오스가.
예, 플래그 챔피언이 혼자서 그냥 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쉬운 상황이 아닙니다.
카오스 이제, 예, 카오스 유닛들 이제 곧 다 풀피해요. 전투피로 바로 회복합니다, 숭배 때문에.
그렇죠. 프레데터 선수 그리고 이티 올라갔는데 발전기 테러 당해가지고 전기가 없어요. 유닛이 안 나와요.
아, 이거는 <laughs> 빌드의 실패인 것 같습니다. 이 씨알 프론티어 맵에서는 이 저렇게 째는 플레이는 절대 하시면 안, 돼, 안 됩니다. 맵 자체가.
아, 노이즈 마린 가드맨 다 바보 만들었어요.
네, 아, 슬라네시 마크가 위에다 뜨면서 데미지를 안 받고 있습니다. 노이즈 마린 전부 다 retreat.
그렇죠.
기지 밖으로 나오질 못해요, 임페리얼 가드.
아, 완전 지금 가둬서 막 가둬서 패고 있는 oneees 선수. 일단 프레데터 선수는 지금 아, Stormtrooper 분대 전기가 없어가지고 전기 안 먹는 유닛을 뽑았는데 oneees 선수 이 티어 따라갑니다.
노이즈 마린 곧, 아, 결, 네. 결국 스톰을 선택해줍니다. 아, 또 다 지금, 네, 또 마크 다 뜨면서 유닛들 화력 투사 불가능해졌고요.
이 지금 스타로 치면은 가스를 못 먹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 마크에 당하면은 원거리 공격 못합니다. 그리고 밀어내기까지
아, 밀어내기.
약간 하장 오버해가지고 retreat 누릅니다.
예, 집으로 가게 됐고요.
Stormtrooper 분대 바로 이제 강습용 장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화력을 좀 더 올리고 은신까지 합니다. 전맵 장악당하고 빅토리 포인트 압박 엄청나게 당한 상황. 강습용 장비 타고 화력을 해주지만 이게 역시나 이게 이런 숭배하는 유닛을 견제하지 않으면은, 아, 이제 견제하네요.
아, 견제합니다. 그래도 스톰트루퍼가 숭배하는 유닛들을 박살내기 시작했어요. 좋습니다.
그렇죠. Heretic 부대 먼저 몰아내고 그 다음이 카오스 마린이거든요.
예, 헤레틱 분대 전멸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잘하면.
아, 일단 전멸했어요.
아, 헤레틱 분대는 전멸 냈습니다.
그래서 바로 Heretic 부대 추가해주는 oneees 선수.
포기하지 않고.
여기서 지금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근접전 붙고 있지만 근접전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을 시원하게 썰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하지만 그래도 가드맨 분대 하나 도망.
그렇습니다. 아, 인간들 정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접할 수 있죠. 그래도 이거 너무 오래 싸우면 안 됩니다. 스페이스 마린.
오, 이거 지금
어, 카오스 마린들, 그쵸. 너무 오래 싸우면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도망가는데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한 개밖에 안 죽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빅토리 포인트 압박 거세게 당하고 있기 때문에 맵장악 바로 신경 써야 되는데 프레데터 선수 유닛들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빅토리 포인트 세 개는 안 돼요.
지금 아무리 아무리 불리해도 그래도 최소한 최대한 노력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 게임에서 절대 세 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 맞지만 어떻게든 땅 따먹기 싸움을 시작해야 됩니다. 아, 가든 분대 다시 한번. 어, 이거 분산 나겠는데요?
와, 이거 가드맨 분대 화력이 너무 세서 전멸 났습니다.
아, 이거 와,
화력이 너무 세요, 노이즈 마린.
너글의 문장까지 이용해서 플래그 챔피언이
플레이 챔피언 지금 엄청 단단하고요. 너그레 문장 때문에 주변에다 독구름까지. 이거 이러면 밑에 있는 가드맨 분대도 위험해졌다는 소리예요.
네. 그쵸. 아까 이제 풀피해서 죽었거든요.
눈치채야 됩니다. 그냥 빨리 집에 가야 돼요. 예, 아까, 아까 바로 죽은 거 느-, 봤으면은, 그쵸? 그냥 빨리 집으로 가야 돼요. 또 죽습니다, 이러다가.
아, 이러면 똑같이 또 죽을 것 같아요.
아, 또, 아, 또 독구름 때문에 지금.
똑같이 또 똑같이 또 죽어버립니다.
아, 플래그 챔피언 너무 변태가 심해요. 플래그 챔피언이 너그레 인장이어서. 아, <laughs> 임페리얼 가드 남은 게 없습니다.
아, 남은 게 Stormtrooper 분대 하나예요. 이게 지금 Stormtrooper 분대 스팸을 하는 게 임페리얼 가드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거든요.
아,
자원이 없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게, 예, 상황이 엄청 안 좋아졌다는 의미입니다.
Stormtrooper 분대 무난한 화력, 화력을 가지고 있는 괜찮은 분대는 맞는데
노이즈 마린 붙어주죠.
타격 못하게.
페스티벌이, 페스티벌이 열리나요? 아, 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Plague Marine까지 나오는 오니 선수.
Stormtrooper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만.
아, 상황 너무 안 좋고 빅토리 포인트는 어떻게든 좀 뭐가 많았지만 다시 점령 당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Stormtrooper 옆으로 피해서, 아, 쏴줍니다.
하지만 근접전 걸고 있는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예, 근접전 되게 약하거든요, Stormtrooper.
하지만 프리 딜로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때려주고 있는데,
아, 그래도 heal pack, heal pack 나눠주면서, 어, 좋습니다. Stormtrooper 잘 싸워줬어요.
하지만 제압 Heretic 부대 와가지고 제압 걸어주는 모습.
아, 하지만 또 왔어요. 그놈이 왔어요. 플래그 챔피언 또 왔어요.
이러면 오히려 아, 또 녹고 지지.
플래그 챔피언. 아, Stormtrooper 하나 또 분석 직전에 지지 선언됩니다.
아,
아, 처참했네요, 좀.
과연 오니 선수 왜 우승 후보인지
예, 정말 강력한 유저거든요.
보여주면서 첫 경기를 가볍게 제압합니다. 아, 프레데터 선수 지금 첫 번째 경기에서 굉장히 sentinel을 허무하게 잃으면서 시작되는 snowball.
예, 그러면서 확 기울었죠.
그렇죠. 자, 그리고 프레데터 선수 맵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anything이라고 합니다. 아무거나. 그린투스 고지로 하겠습니다.
뭐지?
자, 프레데터 선수 대 오니 선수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경기 굉장히 다, 뭔가 답답한,
예, 정말 힘겹게 했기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는 전 경기가 어떻게 돌아간지 파악을 하고 이번에 일신해야 됩니다.
그렇죠. 상대방 스타, 스타일은 오니 선수의 이 스타일이 이 플레이그 챔피언을 선택했을 때는 계속해서 상대방을 압박하면서
그렇죠.
본인의 유지력을 활용하는 그런 플레이가 나오거든요.
이 영웅이 플레이그 챔피언일 때 나오는 헤러틱의 숭배인 너글 숭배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쵸? 이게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이 엄폐를 끼고 있으면은 저 숭배 효과 받고 있을 때 안 죽습니다. 거의 무적입니다.
예, 오히려 피가 찹니다.
특히나 약간 초반에 이렇게 화력이 좀 부족한 가드맨 분대들 상대하기가 쉽지 않죠. 이번에 어떻게 파괴할지.
자, 일단 그래도 시월 프론티어와는 다르게 맵이 좀 크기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한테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그쵸? 방금 전에 프레데터 선수가 좀 배를 그득하게 째다가 sentinel에 터지면서 그대로 그냥 밀려버렸거든요.
예, 배도 같이 터져버렸죠.
Chaos Space Marine Sentinel 살짝 갈궈주면서 Sentinel 노려줄 최우선 타겟은 역시나 Heretic 부대입니다.
예. 약한, 제일 약한 애들을 때려줘야죠.
그렇죠. 저 Chaos Space Marine은 하루 종일 때려줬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렇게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한테 맞으면 안 돼요. 카오스 마린들은 세니까.
그렇죠. 피해 다니면서 Heretic만 노려야 됩니다.
게다가 너글 챔피언도 왔거든요. 예, 도망쳐야 되고요. 빨리 도망쳐야죠, Sentinel 이거. 아, 약간 좀 딴 데 컨트롤 잠깐 해주다가 추가로 Sentinel을 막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이러면은 지금 도망가는 와중에 거의 반피 가까이 까이게 되고 이 반피를 수리하기 위해서 또 가덴 분대가 발이 묶이게 됩니다.
어, 이번엔 조금 빌드가 다릅니다, 카오스 마린. 어, 공업을 먼저 했어요. 영원한 전쟁.
아, Chaos Space Marine의 힘을 먼저 올리는,
그래서 엄청 셉니다. 지금 Sentinel 이미 딸피고요.
그러면서 위쪽도 지금 가덴 분대 Chaos Space Marine 만나서 체력이 많이 다는데 유닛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 heal pack. 아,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하지만 heal pack 나눠주고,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분대원 숫자가 너무 많이 죽은 상태로 heal pack을 나눠줬어요.
그쵸. 분대 숫자가 마, 최대한 많이 있어야 효율이 나오는데
예.
다 개개인에게 먹여주는 판정이기 때문에.
아, 이것도, 이것도 너글 승배에 이은 압박이 너무 크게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렇죠. 다시 한번 저 Chaos Space Marine 안 죽거든요.
예, 안 죽습니다. 저거 못 죽여요. 임페리얼 가드 화력은 못 죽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든 하려면은 뭐 Sentinel이 우회를 해가지고 계속해서 Heretic 부대 노려준다든지 어쨌든 뭔가 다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 게다가 지금 공업 마린이어가지고, 아, 다른 마린도 공업되고 있고요. 제, 뭐야, 영원한 전쟁.
영원한 전쟁 업그레이드. 저 업그레이드 하면은 좀 뭐 어떤 어떤 식으로 변하는 거죠?
이제 근접과 원거리 공격력이 모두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아, 굉장히 강력한 업그레이드네요.
예, 되게 생각보다 좋은 업그레이드입니다. 효율도 좋고.
자원도 그렇게 엄청 많이 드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아, 지금 발전기 쪽 Heretic 부대가 타격하면서 Imperial Guard는 상대방 진영으로 아 저기로 가야 되는데 Chaos Space Marine 길목을 막고 있고요.
아, <laughs> 예, 뚫질 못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압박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쪽으로 오히려 뛰는 Imperial Guard.
이거 처리하려면 Sentinel full 컨디션으로 만든 다음에 그냥 Sentinel로 어거지로 발구르기 한 다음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 하지만 지금 상대 발전기 쪽으로 가는데 상대방이 따라와요.
아, 임-,
Heretic 부대가 상대방 발전기 오히려 지금 뺏고 있고요.
임페리얼 가드, 예, 그냥 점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너무 상황이 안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Heretic 부대가 없기 때문에 Chaos Space Marine 유지력이 떨어졌습니다.
예, 헤레틱이 없을 때 싸워줘야 돼요. 없을 때 어거지로 붙어가지고, 예, 어거지로 붙어야죠. Sentinel 발구르기 어거지로 써주고, 그쵸? 이게 Heretic 없을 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번에 그쵸?
쓰리 컨트롤 좋고요. 임페리얼 가드 잘 싸워주고 있어요, 지금 생각보다.
수리하면서 그러니까 Chaos Space Marine 붙으면서
아, 근데 Plague 챔피언이 점액을 배출하고 있어서, 유닛들이 오히려 피통이 회복됐고요. 그 피통 회복된 상태로 센티널 또 죽여버립니다.
아, Sentinel, 아, 이 선수 킬각 잘 보네요. 아, 이게 카오스 Space Marine 유유히 도망가고 있고요. Sentinel 한 개는 죽었고, Sentinel을 부실 수 있는 킬각을 어마어마하게 잘 봅니다.
예. 아, 카타찬 데빌 등장해주면서
하지만 이미 교전에서 피해를 본 상황, 그리고 발전기는 빼앗겼고요. 다시 회복해야죠.
예, 지금 발전기 빼앗긴 상태로 두 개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니 선수 지금 사 발전기입니다. 지금 오, 오 발전기입니다.
예, 카, 카오스 넘쳐나요, 전기.
순간적으로. 전기 플러스 팔십사예요.
이거 빨리, 예, 빨리 가져와야 됩니다. 카타찬이 물론 빅토리 포인트도 지금 급하지만 저게 더 급해요. 카타찬 같은 좀 데미지가 센 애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자, 일단 발전기 어떻게든 회복하지 않으면은, 아, 상대방은 이미, 물론 카오스도 지금 위에 있는 recce point는 거의 버리고 빠르게 내려온 거라서 지금 recce point는 그렇게 남지 않습니다. 내려오고 있고요.
아, 가드맨들로는 한참 걸리기 때문에 이게 사실 카타찬들이 해결해줬어야 되는데 전기 발전지대.
그리고 가, 받으면 숫자가 좀 늘어났네요. 그래도 아홉 기로.
예.
오니 선수 이 티어 올라가고 있고요.
아, 그래도 로드 제너럴도 때려주나요? 네, 같이 때려주면은 그래도 금방 할 것 같습니다.
점령까지 해야 되거든요.
예.
이러면 지금 아, 분당 전기 수급이 십구예요. 십구.
<laughs> 엄청 차이 납니다. 십구 대 칠십삼이다.
지금 tier up 하려면 이 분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 분 이상. 오니 선수는 지금 tier가 완성됩니다. 그러면서 중앙 쪽 빅토리 다시 한번 빼앗고 있는 카오스. 전장이 약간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카오스가 이제 그렇게 점거에 신경을 안 쓰고 있어가지고 땅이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어, 카타타 데빌인데 어디까지 도망가나요?
<laughs> 완전 끝까지 갔고요.
아, 최대한 멀리 도망간 다음에 유탄 발사하고,
유탄 날려주고 유탄 발사하고 그냥 바로 도망쳐야 돼요.
어, 어, 붙, 붙나요?
이거 싸워줄 필요 없습니다.
이거, 아, 도망, 도망가야죠.
예, 싸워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카타타 데빌인데 기본적으로 좀 튼튼한 편이라서 안 좋았습니다.
아, 또 지금 전기 발전 지대로 몰려오고 있다는 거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일단 카타찬이 퇴각을 한 상황이라 저걸 또 막을 분대도 없고요.
이러면은 지금 오히려 상대방이랑 똑같이 일단은 빼앗는 판단을 하는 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가, 차, 치는 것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빨리빨리 뚜껑을 내릴 수 있는 그런 화력이 없고요.
치, 칠만 하거든요. 이거 로드 제너럴도 그냥 같이 쳐주고 이러면 되거든요.
발전기 일단 프레스 선수 오른쪽에서 보험을 두 개 들었기 때문에 아, 일단 부시는 판단하네요. 하지만 지금 가드맨 분들 화력이 약합니다. 프레터 선수 이 티 올라가고 있고 오니 선수 이 티 완성됐습니다. 하지만 유닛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아타칸 분대 다시 도망가고요.
임페리얼 가드 그래도 지금 가드맨들 잔뜩 모아다가 발전기 지대를 테러합니다.
아, <laughs> 올리네요. 다시 본인도 그대로 갚아주겠다.
아, 뺐습니다.
오니 선수 카오스 드레드노트 나오네요.
이거 이렇게 할 거면 예, 멀티 레이저 터렛 같은 거 막 박으면서 또 지연전 펼쳐도 되거든요. 지금 requisition이 많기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
저 임페리얼 가드 이러면 순간적으로 그래도 전기 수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지연전 펼칠 거면 제가 가드맨들로 요새화 해도 돼요. 이럴 때는.
하지만 가드 분대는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상대방 전기 다시 한번 타격 들어가는 오니 선수 계속해서 전기 괴롭혀줍니다.
아, 이게 공업 카오스 마린이어가지고 데미지가 상당히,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
잘 부시네요.
예.
그래도 지금 파워 노드가 올라가고 있고 카오스가 이쪽에 와서 정리하지 않나 이쪽 전기는 당분간은 프레터 선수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본진에서 나온 드레드노트를 빠르게 파악했는데 빠르게 확인했어요. 지금 키메라 계속 뽑나요?
어, 네, 확인 어, 어쩌다가 빨리 확인이 됐습니다.
어, 이거 키메라 계속 뽑는 판단을 하나요? 지금 대기가 없거든요.
게다가 임페리얼 가드 현재 상당히 좋고요. 아, 플레이그 챔피언 또 너그레인장이에요. 어, 이, 주변에 지금 냄새가, 냄새가 지금 못 참아요, 냄새.
아, 또 비비기 시작했죠.
어, 하지만 heal pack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어, 일방적으로 많이 맞고 있어요. 지금 다른 것도 컨트롤하는 것 같습니다.
야, 지금 heal pack이 준비돼 있어서 다행히도 가드맨들 살아남았어요.
아, 도망가고요.
heal pack 아니었으면 나 죽을 뻔했습니다.
드레드노트 내려옵니다. 하지만 키메라를 뽑는 거를 어, 강행하고 있는 임페리얼 가드.
어, 그냥 멈, 멈추지 않네요.
이러면 대기갑은 어떻게 할 거죠?
예, 멈추지 않네요.
아, 중화기 팀이 나오네요.
아, 중화기 팀 헤비 웨폰으로.
중화기 팀으로 대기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키메라 분대와 함께 전투 유지력을 좀 더 높이고 화력 지원도 하고 그리고 기동력까지 선택한 임페리얼 가드. 확실히 정경기보다는 지금 상황이 좋습니다.
네, 운영을 잘해주고 있어요. 맵 장악도 괜찮고요, 이 정도면.
그쵸? 중화기 팀 나왔고요. 중화기 팀 바로 나오자마자 라스캐논 달아줍니다. 라스캐논은 대기갑 장비입니다. 그래서 상대방 카오스 드레드노트 기갑 장비 날뛰고 있는데
아, 잔뜩 내렸습니다. 임페리얼 가드.
중화기 팀 장비 어, 위치 잡아서 타격하고 있습니다.
이내 전술 보여주고 있고요.
드레드노트 맞았고요.
아, 좋아요.
하지만 아, 넉백에.
뒤에는 와, 이거 피해 크게 입고는 있어요. 임페리얼 가드. 가드맨 분들 전멸하면 안 되죠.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임페리얼 가드 자원 갈아 먹으면서 가드맨 즉석에서 충원됩니다. 키메라의 즉석 충원 능력으로
아, 좋아요, 지금.
하지만 드레드노트 사거리에서 벗어났고요.
임페리얼 가드 전선이 무너지지 않아요. 어, 근데 플레이그 챔피언은 좀 위험하죠.
아, 불챔이!
어, 플레이그 챔피언 위험합니다.
아, 다, 더, 다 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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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요.
다시, 다시 타야죠. 다시 타야죠.
그리고 죽이고 다시 다시 탑니다.
아, 독구름까지. 플레이 챔피언 독구름도 불렀습니다. 도망쳐야 돼요. 도망쳐야 돼요.
어, 지금 이번에 교전 그래도 좋았어요.
예, 임페리얼 가드 잘 싸웠습니다.
임페리얼 가드 굉장히 교전 잘했습니다.
독구름도 뺐고요.
그렇죠. 상대 스킬도 빼고, 그리고 키메라도 체력 보존이 어느 정도 됐습니다. 아, 도금 아직 안 끝나, 아직 안 끝, 아직 안 끝났어요.
어, 여기 내리면 안 되죠?
아직 안 끝났어요.
아니요, 헬스로 가야 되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좀 깁니다. 다시 한번 정비하고 중앙 빅토리 포인트만 어떻게든 수복하면은 이 대 이 상황이기 때문에 카오스 드레드노트 젠체인장으로 어, 지금 상대 키메라 분대를 이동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제체인장 로켓 런처.
키메라 전차
이러면 키메라가 일격, 예, 일제사 두 번이면 터져버립니다.
로켓, 로켓을 달았습니다.
위험하죠.
젠체인장 광란의 일제사격. 키메라 관리를 잘 해야죠. 중화기 팀도 배치를 했고요. 로켓 런처 업그레이드한 거 확인했습니다.
자, 전투 다시, 예, 전투 다시 시작해줘야죠. 임페리얼 가드
중화기 팀 다시 한번 엄폐 좋은 곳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자, 벌어집니다.
지금 카오스도 어, 이제 가드맨들이 만만돌이가 아니거든요. 열, 열두 마리 풀분대입니다.
예, 강력해요.
게다가 지금 키메라에서 계속해서 즉석 충원 받으면서
어, 키메라 근데 위험하고요. 키메라 도망쳐야 돼요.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오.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화기 팀 빨리 배치해서 지금 도와줘야죠. 하지만 오히려 도망.
어, 하지만 여기서 카타찬이 전멸한 것 같습니다.
아, 카타찬이 분삭됐나요?
예, 카라, 그 헤레틱 분대한테 너글 스킬, 너글 커맨더의 스킬을 써줘가지고 근처에 강력한 데미지를 주고 있고요.
아, 이러면은 지금 아, 프레트 선수 문제는 이렇게 싸우면은 키메라에서 즉석 충원하면서 돈이 막 살살살살 녹는단 말이에요.
아, 예, 그게 완전히 지금 자원을 갈아 넣으면서 싸우고 있고요. 임페리얼 가드는.
그쵸?
카오스는 어느 정도 자원을 보존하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쌓인 자원이 좀 되죠. 게다가 카타찬 데뷔 분대까지 잃어버리면은, 하지만 맵장악이 약간 부족한 상태입니다. 카오스도. 그래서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키메라 와왔지만 로켓에, 아, 회피기동 로켓 안 맞았고요.
어, 로드 제너럴 지금 저격소총 들었네요.
아, 저격소총. 이게 이제 라스캐논 팀이 있을 때, 라스캐논 중앙위 팀이 있을 때 저격소총을 잘 선택하는 편입니다. 사거리가 엄청 길어지거든요.
아, 지금 라스캐논한테 무기의 사거리를 늘려주는 내 목표의 발사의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저격총을 든 것 같습니다.
자, 힐 해주고.
어, 그리고 지금 가운데 여, 이쪽이 이제 핵심 교전 지역이라서 이쪽에다 터렛까지 갈아, 깔아줬습니다. 카오스도.
아, 내 목표의 발사에 엄청 길어졌어요 지금. 임페리얼 가드 유닛들 사거리.
어, 지금 사거리 어마어마하죠. 일 점 오 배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카오스 이게 왜 맞지? 왜 이게 맞지? 빨리 신경 써야 돼요. 이게 왜 맞지?
예, 신경 써야 됩니다. 이상하게 길어요 지금.
어, 하지만 아, 키메라가 오히려 죽었습니다.
아, 키메라가 컨트롤 실수인 것 같습니다. 보병이 갔었어야 되는데 보병이 안 가고 키메라가 가버렸어요.
어, 근데 지금 카오스 드레드노트 카오스 드레드노트도 거의 최대 사거리에
어, 그리고 카오스로드, 아, 그 플레이그 챔피언? 플레이그 챔피언, 근데 플레이그 챔피언 지금 보병 때문에 플레이그 전멸!
아, 지금 상대방이 무리해서 지지.
치지!
아,
아, 이게 플레이그 챔피언이다.
그대로 뭔가 한 번의 교전이 녹아버리면서 플래그 챔피언 특수 능력으로
보병대가 전멸을 해버렸습니다.
어, 프레트 선수도 어, 첫 경기에 비해서 대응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렇습니다. 상당히 또 잘해줬어요.
아쉬운 결과가 나왔네요.
상대가 너무 강했을 뿐입니다.